그러면은 춥대요. 빨리 가죠.
네. 자, 선생님.
너 왜 자꾸 선을 넘니? 내가 112에 신고하는 거 몰라서 너한테 연락했겠니? 알려지고 복잡해지는 거 싫어서 너한테 전화한 거야. 근데 왜 신고를 하고 이건 또 왜?
제가 누구보다 빨리 갈 거란 거 아시죠? 160도?
좀만 더?
좀만 더.
이렇게 이 정도.
오케이.
그리고 좀 안쪽으로 너무 끝에 안 해도 돼.
여기요? 여기죠.
편하게.
알겠습니다.
편하게. 딱 정확하게 맞춰줘. 편하게.
이거 편하게 맞아.
어디 대박 불편하게 하게 해놓고.
그 자리에
준비할게요.
계속 말만 편하게 하래.
뭐가?
아니 근데 이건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공찬 집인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저쪽은 형들이 쓰는 방, 여기는 제가 쓰는 방입니다.
맞아요.
저희 주방이고요. 오늘은 특별히 교수님을 초대했는데 이렇게 봐주시면 오늘도 굉장히 아름다운
꺼려하시는 거예요? 잘은 모르지만 기업 내려가 시점 자료를 가져오셔.
근데 이게 너무 밝지 않니? 뒤에
네, 줘봐.
준비할게요.
포커스해서.
난 소파면 돼. 나 집에서도 소파에서 자. 침대는 좀 추워서.
70인가?
하고 베이스
이걸 덮어주고 다 덮고 있어. 다 덮고 있는.
네가 덮었잖아 방금.
아, 내가 덮었구나.
조금 내려가 있으면.
이렇게.
아, 이렇게 있었구나. 그래서 덮어주고
요 코 밑에 손을 한번 대보고 호흡을 하는지.
같이 이거 있잖아 왜?
너무 웃겨.
같이.
아, 살아있구나 하면 이걸 덮어주고.
같이. 또 다시 편하게 또 뭐 이렇게 해야 되고.
누나는 자는구나.
예.
누나는 정말 자는구나.
안 맞는 거
오케이, 가보죠.
그리고 밑에서 너무 세게 주면 라이트 이상해.
자, 공찬이 한 번만 더 갈게요. 네.
아, 너무 오래 누워 있었어.
자, 다시 내려오는 거.
죄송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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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네 빨리 저기
손 봐.
아니 짝사랑을 위해서
그렇게 약간 쭈구리처럼
몸싸움도 할 때잖아. 오, 상남자인데 상남자야.
다들 뭐 아이디어를
위에 거. 위에 둘러.
아이디어 너무 많이 가져왔어?
자, 여기는 왜 오수재인가 로스쿨 팀 촬영 현장입니다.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윤상 역할 맡은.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 상남자야. 상남자.
야, 좀 열어줘.
알았어, 알았어. 열어줄게.
아, 그러니까 열어달라고.
알았어, 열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네, 나머지 오늘 반납하고요. 네, 추가.
네네. 네.
좀 맞았죠?
네, 조금씩 줘요.
그래도 무료 검료 서비스 잘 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한번 아, 해봐도 돼요?
왜 한번 해보시지 왜? 리허설 한번. 리허설 한번 해볼게. 자, 리허설. 레디. 액션.
그냥 놀게 둘까?
잘 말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지? 이렇게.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림자 떨어졌어.
저 이거 진짜 잘해.
어?
저 이거 진짜 잘해.
잘한다고? 진짜?
누나 마치 옛날 오락실 앞에 있는 그 게임 기다리는 친구들 좀 하면.
아, 너무 재밌어, 이거 진짜.
집중력 필요한 거야. 뒤에서 구경하는 애들 한 명씩.
아, 맞아, 맞아. 오, 잘 잡았어, 잘 잡았어.
윤상이 한번 앉아볼게요.
네.
잠깐만, 윤상이한테 내가 맞춰놓고 줄게.
지금 윤상이 부모님이 불러서 갔다.
뒤로.
오.
눈을 봐야 돼.
맞은 거 아니에요?
해냈어. 처음이야.
수지가 있어?
네.
아, 진짜?
내 첫 번째야.
다음 작품 같이 할 생각 없나?
포즈를 맞추는 영감을 주셔서 고맙다.
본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나 진짜 너무 스릴 있었어. 와, 저는 진짜 이런 스릴 되게 되게 짜릿하네요. 아, 오랜만이에요.